내가 노래하는 이유, 내가 춤을 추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내가 기뻐하는 이유, 내가 감사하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노래해, 춤을 춰봐요, 기뻐해, 감사드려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내가 노래하는 이유, 내가 춤을 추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내가 기뻐하는 이유, 내가 감사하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노래해, 춤을 춰봐요, 기뻐해, 감사드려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하나님 약속하신 그 땅으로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네. 요단강 건너 여리고성 넘어 모든 백성 함께 예배할 그곳으로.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보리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순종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 하나님 약속하신 그 땅으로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네. 요단강 건너 여리고성 넘어 모든 백성 함께 예배할 그곳으로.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보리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순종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보리라. 하나님의 손 늘 함께 하시네. 오직 순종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찾아볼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성경책을 열어서 말씀을 같이 찾아보도록 할까요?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의 말씀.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구백삼십칠 페이지에 있어요. 자, 그럼 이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수로보니게 어머니의 사랑이에요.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수로보니게 어머니의 사랑. 오늘은 그러니까 이 오월에 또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날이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어린이날만큼이나 이 중요한 어버이날이죠. 그 어버이날을 생각하며 오늘은 어버이 주일 예배로 드리려고 해요. 어, 이미 오월 팔일이 지나갔는데, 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 친구들 어버이날 뭐 그냥 지나치고 그런 건 아니죠. 이 부모님께 사랑의 표현 또 감사의 표현을 잘 했을 거라고 믿어요.
혹시, 아, 정말 혹시 뭐 어린이날 난 아무것도 받은 게 없어요 하면서 어버이날도 그래서 그냥 지나간 친구들이 있다면 그렇게 넘어가지 말고 그래도 우리를 낳아주신 부모님께 꼭 그냥 지나치지 말고 감사하다는 표현들을 할 수 있기를 바래요. 자, 그럼 이제 말씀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수님이 어느 날 두로와 이 시돈 지방이라는 곳에 쉬러 가셨던 적이 있었어요. 이전에 갈릴리 지방에서 많은 이적과 또 능력을 베푸셨던 예수님도 잠시 필요한 휴식을 취하고자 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 지역으로 왔다는 소리를 들은 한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그 여인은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외쳤어요. 이 구원자로 오실 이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약속되었던 이야기를 이 여인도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부를 때 다윗의 자손이여 하고 불렀던 것이에요. 여인이 이렇게 예수님을 부르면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을 했던 이유는 아픈 딸 때문이었는데요. 이 딸은 어느 날부터 이 귀신 들린 아이가 되어서 뭔가 제대로 된 일상생활도 하지 못하고 뭐 정상적인 모습들도 다 없어지고 말았어요. 딸아이가 그렇게 되자 엄마인 여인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오직 딸아이가 얼른 그 병에서 낫게 되기를, 정말 이 딸이 지금 잡혀있는 귀신이 떠나가기만을 바랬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렇게 되지 않았죠. 그러다가 이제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의 능력으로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또 귀신도 내쫓아 주신다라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게 된 거예요. 사실 예수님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 주신 것은 단순 예수님이 뭐 엄청난 분이라는 걸 알려주시기 위한 일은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엄청난 능력을 보여주셨던 것은 하나님께서 일찍이 약속해 주셨던 메시아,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임을 알려주셨던 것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이 자꾸만 죄를 짓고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사람들을 그냥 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가르쳐 주기도 하셨고, 또 어떤 때는 뭔가 벌을 내리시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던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죄를 지었어요.
뭐 우리만 봐도 그렇죠. 뭔가 부모님에게 막 혼나고 그랬을 때, 아, 나는 다시는 안 그럴 거라고 부모님께 말은 하지만 이내 또 내 마음이 조금 뭔가 달라지기 시작하면서 부모님이 하지 말라고만 해도 자꾸 뭐 핸드폰만 만지고 게임만 한다거나 이렇게 부모님 말씀을 금세 어기곤 하잖아요. 그렇게 자꾸만 죄를 짓는 사람들, 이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까지도 사랑하셔서 그렇게 죄를 짓는 우리들을 완전히 용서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던 것이에요. 우리 로마서 오 장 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로마서 오 장 육 절 말씀 아멘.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꾸만 이 연약해져서 뭔가 죄를 짓고 넘어질 때 그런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보내주시겠다라고 이전부터 약속하셨던 그 메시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십자가에 달려 대신 벌을 받고 이 돌아가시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나타내 주셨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면서 사랑으로 많은 이들을 도와주셨던 예수님. 과연 그 예수님이 오늘 이 귀신 들린 딸로 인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여인에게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 놀랍게도 예수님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래서 제자들이 먼저 말씀을 드렸죠. 어, 예수님, 지금 저 여인이 우리들을 따라오면서 계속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어, 좀 너무 시끄러우니까 이제는 제발 그냥 돌아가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그제서야 돌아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그 말은 예수님께서는 저 여인이 아무리 간청을 해도 그 여인은 이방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도와주시지 않으실 거라는 그런 대답이었어요. 그러자 이 간절한 마음의 여인은 재빨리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예수님께 더욱더 간청했죠. 주여, 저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은 여인이 이렇게 계속해서 너무 간절하게 구하자 이번에는 더 확실하게 딱 잘라서 말씀하셨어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던져줄 수 없다. 오, 너무 예수님 같지 않은 그런 말씀이죠. 예수님은 자녀들이 먹을 그 귀한 음식을 다르니 뭐 심지어 개에게 던져줄 사람이 어디 있겠냐고 하면서 이 여인을 지금 무시를 한 거예요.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능력, 이 병을 고쳐주시고 또 귀신을 쫓아내주시는 그런 기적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예수님이 나타내 주실 것이라는 말이었죠. 어, 이 말을 들은 여인은 매우 슬펐을 거예요. 심지어 지금 자신을 뭐 개라고 무시하면서 표현을 하니까, 그렇게 말을 하니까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하지만 그렇게 속상하고 슬픈 것보단 더욱 중요한 것이 있었어요. 어떤 무시를 당하더라도, 아니 지금 내가 내 딸을 고칠 수만 있다면 내가 조금 무시당하고 이상한 취급당해도 상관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대답을 더욱 간절하게 했어요. 맞아요, 예수님. 하지만 그런 개들도 생각해보면 주인들이 먹다가 흘린 것들, 땅에 떨어진 것들을 먹잖아요. 그렇게 바닥에 떨어진 것들, 이런 것들을 개들이 먹는 것처럼 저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도와주시고 고쳐주시는 놀라운 능력에 조금만이라도, 정말 떨어진 것 같이 작은 부스러기만이라도 얻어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그런 말이었어요. 여인은 그렇게 딸 아이만 지금 고칠 수 있다면 뭐 아무런 것도 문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치욕스럽고 부끄러운 말까지도 예수님께 들어가면서 더욱더 예수님을 향해서 간절히 매달렸던 것이죠. 그러자 드디어 예수님이 이제 다른 말씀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제까지는 여인을 무시하기만 하셨는데 여인을 칭찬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예수님이 드디어 이 여인의 바람을 들어주셨어요. 그러면서 이 여인이 예수님을 지금 생각하고 예수님을 믿는 마음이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도 더욱더 크다고 칭찬까지 해주셨죠. 그렇게 칭찬을 들으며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여인이 기쁨으로 집에 돌아와 보니 정말로 딸이 완전히 나았어요. 더 이상 뭐 이상한 말도 하지 않고 뭐 이상한 행동도 하지 않고 원래대로 멀쩡하게 돌아왔던 것이죠. 이 여인은 너무나 기뻤어요. 그리고 그동안 귀신에 들려 아파했던 딸도 엄청 기뻐했죠. 그러면서 어머니로부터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 이야기를 듣고 자신을 고쳐준 예수님께도 너무 감사하고 그렇게 예수님께 계속 간청을 했던 그 엄마에게도 너무 고마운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됐죠.
이처럼 우리 부모님은 사실 우리들을 우리가 뭐 생각한 것보다 더 엄청 많이 사랑하세요. 어, 내리사랑이라는 말을 우리 친구들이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말이에요. 뭐 사랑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흘러간다고 윗사랑, 그러니까 부모님이 자녀를 사랑하는 큰 마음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우리 에베소서 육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에베소서 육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아멘. 이 성경은 그렇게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시는 부모님에 대해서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냥 뭔가 우리가 받는 것들, 이 부모님이 주시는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도록 부모님을 늘 감사하고 그렇게 존경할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것이 우리에게 부모님을 주셔서 우리가 정말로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며 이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바라기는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내게 사랑을 주시고 또 나를 위해서 많은 것들을 해주시기 위해 더욱더 힘쓰시고 애쓰시는 부모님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들을 꼭 가질 수 있기를 바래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그 마음을 혼자 속으로만 자꾸 생각하지 말고 좀 자주자주 표현을 해봐요. 뭐 조금은 부끄러울 수도 있지만 나를 그렇게 낳아주시고 또 내게 필요한 것들을 주셔서 무엇보다 나를 위해 항상 내가 잘 되도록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꼭, 정말 꼭 표현해봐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부모님께 마음을 표현할 때 그 마음들을 전해들은 부모님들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도 큰 힘이 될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마지막으로는 그렇게 나를 위해 애써주시고 또 힘써주시는 우리 부모님이 항상 건강하게 또 항상 나랑 함께 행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도와달라고 이 부모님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한번 기도해봐요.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또 은혜를 더해주셔서 이 부모님들도 또 우리 친구들도 늘 행복하고 평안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첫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부모님과 가족 모두가 행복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라고 같이 기도해 볼게요.
이 부모님이 나에게 그렇게 많은 것을 주시고 나를 엄청 사랑해 주시는 그 마음들, 그 마음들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가족 모두가 행복한 일이 넘치고 그런 사랑들이 나눠질 수 있도록 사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만 우리가 가능한 것 같아요. 뭔가 가족 중에 누구 한 명이 아프고 엄청 안 좋은 일이 생겨봐요. 그럼 다들 웃으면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지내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부모님과 가족 모두가 정말 행복할 수 있도록 아무런 사고 당하지 않도록 항상 지켜달라고 기도해야 될 또 필요가 있는 거죠. 또 두 번째로는 항상 건강을 지켜주세요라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뭐 날씨가 좀 많이 점점 더 더워지고 있긴 하지만 그래서 그런지 오히려 더 독감 환자들은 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우리가 항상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아래서 건강하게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지낼 수 있도록 우리의 건강도 지켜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한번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우리 두 손을 모으고 우리 마음을 다해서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봐요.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취학부서 친구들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무엇보다 어버이날을 생각하면서 항상 나에게 많은 것을 주시기 위해 애쓰시는 우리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꼭 도와주세요. 그래서 때로는 부끄럽고 또 민망하겠지만 내가 정말 부모님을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들을 잘 표현해서 우리 친구들의 그런 표현과 마음들이 부모님의 마음과 함께 만나서 더욱더 가정이 행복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하면서 잘 보듬어주는 복된 가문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꼭 지켜주세요. 또 우리 친구들 요즘 정말 일교차가 커지면서 이 독감 바이러스에 다시금 걸리는 친구들도 많다고 합니다. 또 하나님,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하나님의 손으로 이제는 어루만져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통하여서 정말 우리가 같이 행복하고 같이 즐거울 수 있는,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기쁨이 넘치는 그런 복된 하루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꼭 다 도와주세요. 그래서 언제나 건강하게 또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아무런 문제 없이 웃으면서 감사하며 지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또 우리 친구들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사랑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목사님 마무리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취학부서 영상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을 해주시기 원하시는 부모님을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혹시라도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그 가정에 필요한 것들을 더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주님이 사랑하여 주시는 귀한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기도한 우리 모든 아이들에게 심겨지고 또 우리 아이들을 통하여서 그 가정에 더욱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은혜가 넘쳐날 수 있는 복된 가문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모든 것들을 더해 주시고 또 그 외에도 필요한 것들을 알아서 채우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예배를 마치도록 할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를 축복해 정말 너를 만나 행복해.